안녕하십니까, 비엠초이 최순영 대리입니다. 오늘 이 영상 찍고 있는 위치는 딜리버리 센터고요. 차량 보관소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나란히 흰색 칠 시리즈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우측은 i7 전기 차량이고요. 왼쪽은 칠사공 내연기관 차량입니다. 길가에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검은색 칠 시리즈는. 하지만 이 흰색 차량은 좀 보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보통 임원 차량으로 검은색 차량으로 나가는데, 하지만 이 흰색 바디를 선택해 주신 대표님은 검은색 차량이 상대방을 위압감을 줄 수 있다, 이 흰색 바디가 조금은 더 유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흰색 차량을 골라주셨거든요. 검은색이 조금은 더 섹시하긴 합니다. 위압감도 더 주고 더 웅장한 맛이 있긴 하지만 요걸 희석해 주죠. 검은색 느낌보다는 좀 밝은 이미지라서 거래처가 봤을 때 더 안정적인 색깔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칠 시리즈인데 칠 시리즈는 너무나 많은 트림이 있죠. 디젤 라인도 있죠. 휘발유 칠사공 아이도 있죠. 그리고 전기차에도 i7 오십 리밋 버전, M 스포츠 버전, 그리고 육십 디피이 버전, M 스포츠 버전, 그리고 가장 상위 트림인 엠 칠십 모델이 있죠. 오늘은 이 육십에 대해서 제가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i7 오십 그리고 육십 같이 많이 보십니다. 오십 같은 경우는 후륜 베이스, 그리고 육십은 사륜입니다. 사륜이면서 더 들어간 옵션들도 있죠. 스카이 라운지도 있고요. 제가 감히 표현을 하자면 i7 오십 충분히 고급 세단입니다. 하지만 이 육십은 BMW가 고객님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최종본에 가깝습니다. 정말 옵션 너무 훌륭하고요. 뭐 하나 부족함 없는 이 육십 차량 오늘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딱 전면 룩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 빛나는 이 크리스탈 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너무 영롱하죠? 하고 빠질 수 없는 시그니처 iconic glow. 룸미러로 봤을 때 뒷차가 칠이나 오 시리즈가 이렇게 오면 정말 이쁩니다. 네, 그리고 빠르게 옆라인 한번 보실게요. 휠 한번 보여주세요. 클래식하지만 정말 분위기 있는 휠이죠. 네, 옆라인 한번 보실게요. 크롬이 많이 사용됐다는 건 또 고급스러움을 한층 돋보이기 위해서 사용이 됐는데 너무 과하게 스포티하지도 않고 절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이 크롬 몰딩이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제 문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센서가 두 개가 있고 사이드 스커트에 하나, 둘, 셋, 넷 총 여섯 개의 센서가 오토매틱 도어를 작동을 하는데요. 네. 장애물이 있으면 차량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안쪽 버튼 누르시면 닫으실 수 있고 밖에 있는 버튼 누르셔도 닫힙니다.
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에 달린 카메라, 전면 카메라, 후방 카메라, 요걸로 차량이 이제 또 사고가 났을 때 차량이 판단을 해서 사고 나기 전 삼십 초, 사고 난 후 삼십 초 이렇게 드라이브 레코더라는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안심하고 주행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네, 트렁크 딱 보시게 되면 이 가로로 길게 찢어진 라이트가 존재감 있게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i7 로고, 파란색 비엠 마크, 그리고 공이 의미하는 바가 크죠. 나는 다 있어, 충분해, 뭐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 넉넉한 트렁크 사이즈, 골프 가실 때 많이 걱정하시는데 정말 넓죠. 그리고 이 비밀의 공간도 있어서 여분의 충전기도 같이 넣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는 블랙 시트, 타르투포, 아마로네 이렇게 시트가 있죠. 오늘 보여드릴 시트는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블랙의 타르투포 조합이 가장 많이 인기를 얻고 있고요. 그리고 요새 아마로네 붉은 어두운 와인 색상도 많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십 엠 스포츠 육십부터는 이 라운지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는데요. 이 라운지 시트 너무 편하죠? 전개해 보겠습니다. 일 열부터 먼저 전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열이 뒤로 젖혀지는데 이 기능 너무 편합니다. 뒷좌석 탑승하시는 분이 정말 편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하실 수가 있는데 라운지 시트가 전개된 후 시어터 스크린이 또 내려오죠. 제가 설치해드리는 크롬캐스트를 통해 디즈니 플러스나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편하게 시청 가능합니다. 전기 차량은 또 방전될 위험이 없기 때문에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편하게 누워서 티비 시청 가능합니다. 일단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와 모든 창문이 다 sunblind가 쳐지고요. 이렇게 티비가 전개가 됩니다. 더욱더 몰입감 있게 티비 시청이 가능하죠. 시어터 스크린과 라운지 시트는 칠 시리즈의 시그니처 기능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요거를 즐기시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부터 이 스카이 라운지가 들어갑니다. 요것도 이제 핵심 시그니처 기능인데 이 ambient 색상에 맞춰서 이렇게 변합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특히 밤에 주행하실 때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빨간색 한번 해볼게요. 와, 정말 이쁩니다. 저는 솔직히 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이쁜 차량은 칠 시리즈인 것 같아요. 이 크리스탈 소재가 들어간 ambient light, 영롱하죠? 너무 과하지도 않고 짧고 굵게 확실하게 표현해주는 하나의 수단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야간 주행 때는 이런 게 이제 운전하실 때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밝기 라이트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또 칠 시리즈는 오디오 요거 빼먹을 수 없거든요. 바웰 윌킨스 최고급 라인이 들어가서 이 차량은 스피커가 서른다섯 개예요. 정말 웅장하고 파워풀한 출력을 감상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너무 조용하죠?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이 블랙박스 사운드만 이 공간을 채우는데요. 전기차라서 조용한 게 아니고요, 조용하도록 설계된 차량입니다. 큰 공간에 그냥 저 혼자 서 있는 느낌이에요. 정말 그 정도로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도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죠. 그리고 이 모든 조명 라이트들이 상태를 말을 해줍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바로바로 즉각 즉각 들어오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 갔을 때도 조명 효과가 이렇게 들어오죠. 차와 소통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죠. 이디피라고 해서 Executive Drive Pro. 왜 이 옵션이 들어가야 되냐? 일단 오십에는 아쉽게도 들어가지 않는 기술이고요. 이 Executive Drive Pro는 anti-roll stabiliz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 카메라, 지피에스 이런 것들로 내가 가는 노면을 판단을 해서 최상의 주행 경험을 시켜드리게 되는 겁니다. 차량이 일단 전고가 높죠. 차량이 전고가 높아서 롤링이 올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이디피 기능으로 최상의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Anti-roll stabilizer가 최대한 롤링을 잡아주고 카메라와 위성 그리고 내장된 지도로 노면의 상태를 시시각각 판단을 해서 승객분들에게 최상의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요거는 시승해보지 않으시면 모르는 경험이십니다. 그래서 요 육십 꼭 시승이 필요합니다. 전국 어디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판교 에일리언 아지트로 이동을 하여 크롬 죽이기 가죽 코팅을 할 예정이고, 크롬 주기가 되면 이 차량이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이렇게 이런 크롬 몰딩들 다 삭제될 예정입니다. 디퓨저부터 모든 게 검은색 처리가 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열심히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